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 정우주의 성장 스토리, 특급 신인에서 믿음직한 에이스까지. 특급 신인의 탄생. 특급 신인이라고 불린다. 한화 이글스의 십구 세 투수 정우주 얘기다. 그의 이름이 야구계에 본격적으로 알려진 것은 지난달 이십팔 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였다. 단 구구로 삼진 세 개를 솎아내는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였던 그날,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조차 기립박수를 보낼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십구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정우주에게는 신인답지 않은 패기가 있다. 내 공에 대한 자신감이 넘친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그의 모습에서는 이미 프로 선수로서의 마음가짐이 완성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다. 올 시즌 내내 겪었던 시행착오와 성장의 과정을 통해 얻어낸 소중한 자산이다. 험난했던 시즌 초반. 정우주는 올 시즌 마흔여섯 경기에 등판해 삼 승 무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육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이 수치 뒤에는 결코 순탄하지 않았던 적응 과정이 숨어 있다. 시즌 초반은 정말 힘든 시간이었다. 삼월과 사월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사공으로 불안했고 유월에는 무려 구 점 영영까지 치솟으며 최악의 상황을 맞았다. 신인 선수에게는 당연한 과정이었다. 아무리 아마추어 시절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하더라도 프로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다. 타자들의 수준도 달랐고 경기의 강도도 비교할 수 없었다. 무엇보다 매일같이 이어지는 경기 일정과 언론의 관심, 팬들의 기대는 십구 세 청년에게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했다. 유월까지의 기복은 피할 수 없는 과정이었다. 좋은 피칭을 보이다가도 갑자기 무너지는 일이 반복되었고 그럴 때마다 정우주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 의구심을 갖기도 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코칭 스태프와 선배 선수들의 조언을 듣고 꾸준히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 나갔다. 칠월의 전환점과 팔월의 완전한 변화. 칠월 들어서면서 정우주에게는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다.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오로 확실한 안정세를 찾아갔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팔월부터였다. 이달까지 무려 십삼 연속 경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완전히 다른 투수로 거듭났다. 이런 극적인 변화의 배경에는 체계적인 관리가 있었다. 정우주는 유월 이후 잠시 이 군에 내려가서 체력을 보완했어요. 휴식을 취하니 공에 힘이 붙었어요 라고 설명했다. 당시 이 군 강등은 일부에서 좌절로 받아들여질 수 있었지만 정우주와 코칭 스태프에게는 재정비의 소중한 기회였다.
이 군에서의 시간 동안 정우주는 단순히 휴식만 취한 것이 아니었다. 자신의 피칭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체계적으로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체력적인 부분에서 많은 발전이 있었다. 시즌 초반 후반부로 갈수록 구속이 떨어지고 제구력이 흔들렸던 문제점들이 이 시기를 거치면서 상당 부분 해결되었다. 변화구의 진화, 핵심 무기로의 변신. 정우주가 꼽은 변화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바로 변화구였다. 변화구를 속구처럼 던지려는 노력을 많이 했어요. 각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후반기 들어 가장 달라진 점이에요. 라고 그는 설명했다. 이런 발전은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했다. 양상문 코치님, 불펜 선배들의 훌륭한 조언을 듣다 보니 구위가 좋아졌어요. 라며 주변의 도움에 대한 감사함을 표했다. 한화의 불펜진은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베테랑 투수들이 많았고 이들의 조언은 십구 세 신인에게 값진 자산이 되었다. 특히 변화구 중에서도 커브는 정우주의 결정적인 무기가 되었다. 단순히 기술적인 향상뿐만 아니라 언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전략적 이해도 크게 발전했다. 이는 투수로서 한 단계 더 성장했음을 의미하는 중요한 변화였다. 류현진의 간접적 영향과 내성적 성격의 극복. 정우주의 커브 발전에는 특별한 비화가 있다. 바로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의 노하우를 간접적으로 배운 덕분이었다. 하지만 여기에는 정우주의 내성적인 성격이 작용했다. 직접 류현진에게 물어보기가 부끄럽다고 할 정도로 소심한 면이 있었던 것이다. 같은 또래인 정현우를 통해 배웠어요. 현우가 현진 선배에게 배운 걸 가르쳐줬어요. 계속 연습하다 보니 내 스타일에 맞았어요. 결과적으로 류현진 선배의 노하우를 따라간 셈이에요. 라고 정우주는 설명했다. 이 일화에서는 정우주의 인간적인 면모가 잘 드러난다. 뛰어난 재능을 가졌지만 여전히 십구 세의 수줍은 청년이기도 하다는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배우고자 하는 열의는 누구보다 강했다. 직접 묻기 어려우면 다른 방법을 찾아서라도 배우려는 적극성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각오를 보이고 있다. 다음에는 꼭 내가 직접 물어보겠다 고 웃으며 말하는 모습에서는 한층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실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성숙해지고 있는 것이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을 감탄시킨 구구 삼삼진.
지난달 이십팔 일 키움전에서의 피칭은 정우주에게 있어 분수령이 되는 순간이었다. 단 구구로 삼 연속 삼진을 잡아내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다. 이날 경기에는 특별한 관전객들이 있었다. 코디 폰세와 키움의 송성문을 보러 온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었다. 이들 전문가들조차 정우주의 피칭에 기립박수를 보낼 정도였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한국의 십구 세 신인 투수에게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다. 그만큼 정우주의 그날 피칭이 인상적이었다는 뜻이다. 경기 후 스카우트가 박수 치는 것을 영상을 통해 봤어요. 뿌듯했어요. 라고 정우주는 당시를 회상했다. 그리고 이어서 자신의 오랜 꿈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고등학교 때부터 미국 진출을 꿈꿨는데 내 공이 칭찬받으니 감개무량해요. 이 순간은 정우주에게 단순한 좋은 피칭을 넘어선 의미가 있었다. 자신의 꿈이 결코 불가능하지 않다는 확신을 얻게 된 것이다. 이후 확실히 내 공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어요. 라는 그의 말에서는 이날의 경험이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알 수 있다. 첫 선발 등판을 향한 설렘과 각오, 정우주에게는 또 하나의 중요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오는 주말 키움전에서 데뷔 첫 선발 등판을 앞두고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불펜 투수로만 활동했던 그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다. 첫 선발이라 설레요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정우주의 모습에서는 십구 세 청년다운 순수함이 느껴진다. 하지만 동시에 프로 선수로서의 준비된 모습도 보여준다. 길게 끌고 가는 것보다 한 타자, 한 타자 집중해서 대결할 생각이에요. 준비를 잘하겠어요 라며 담담한 각오를 밝혔다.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은 불펜 투수와는 완전히 다르다. 더 긴 이닝을 버텨야 하고 다양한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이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적응력과 성장 속도를 고려할 때 정우주에게는 충분히 가능한 도전으로 보인다. 가을 야구를 향한 원대한 꿈. 개인적인 성장과 더불어 정우주에게는 팀과 함께하는 목표도 있다. 바로 가을 야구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는 것이다. 가을 야구 무대에도 오르고 싶어요. 엔트리 합류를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던질 것이라고 힘주어 말했다. 한화는 현재 프로야구 이 위를 달리며 가을야구 진출이 유력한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정우주 같은 신인 투수가 포스트시즌 로스터에 포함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성장세와 최근의 안정적인 피칭을 고려할 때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특히 십삼 연속 무실점이라는 기록은 단순한 운이 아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체계적인 준비의 결과다. 이런 신뢰성이야말로 포스트 시즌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다. 미래를 향한 무한한 가능성. 정우주의 이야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십구 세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이 정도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뜻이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관심, 꾸준한 성장세, 그리고 무엇보다 배우고자 하는 강한 의지는 그를 더 큰 무대로 이끌 원동력이 될 것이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하려는 자세, 동료들과 코치진으로부터 배우려는 겸손함, 그리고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고한 믿음까지. 정우주가 가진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결합될 때 그는 분명 한국 야구의 새로운 전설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특급 신인 정우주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의 다음 장이 어떻게 쓰여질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